뭔가 박밀인 것 같죠? 일단 최대한 발굴을 많이 해야 돼. 발굴을.
걱정하지 마.
발굴을 최대한 빨리 4번을 해가지고 우리 아제라이트 뱀 그걸 가져오는 게 첫 번째 목표. 뭔가 박밀인 것 같은데. 자, 무기 가져오고.
이건 좀 따끔할 거야.
오, 신카드. 일단 발굴 카드 하나 나왔죠? 드로우. 다음 턴에 무기 차고 일단 열심히 줄여놓자. 오, 이것도 신카드. 잠자는 화산아귀. 속공도발 8턴 동안 휴면 상태가 됩니다. 발굴하면 2턴 일찍 깨어납니다. 8턴 동안 휴면 상태. <laughs> 일단 무기 차고 4번 발굴해야지 깨어나는 거네.
건드리면 사는 거야.
와우. 오, 발굴 카드. 이러면 그냥 이거 낼까요? 그냥 내자. 일단 1발굴. 앞으로 3번 더 해야 돼요. 쟤도 1발굴. 서로 발굴덱이네. <laughs> 생명력 회복 카드를 뽑습니다. 오, 제리. 이것도 신카드. 발굴 2번 했으면은 그 속공 33으로 가득 채우는. 아무튼 드로우 합시다. 잠깐, 카드를 털 수가 없는데? 아, 털 수 있구나. 이거 쓰면 되죠. 오? 이러면 벌써 발굴을 다 했는데요?
촛불이 더 밝아졌다.
자, 2발굴. 그리고 죽이면 3발굴. 얘까지 내면 4발굴이죠? 근데 4발굴은 미리 안 해두는 게 좋아. 4번까지 미리 써두면 상대방이 무조건 밀고자나 막 그런 걸 쓸 거기 때문에 4발굴은 함부로 하면 안 돼. 저 친구도 이제 두 번째 발굴이죠?
영혼 흡수. 이거 깨어나는 건 이 화염역병으로 정리하면 되니까. 테론. 뭐가 다, 잠깐만. 정령 야수! 야수를 처치하고 1, 2를 얻습니다. <laughs> 오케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려. 이거 버릴까요? 이걸로 죽이고 싶은데? 이거 버리자. 와, 깨어났구나. 근데 내 손에선 왜 터지는 거야? 방금 전에. 장군 베작스. 방어도가 많으면 계속 부활하는 카드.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꺼. <laughs> 아, 재밌네. 이러고 드로우나 최대한 땡기죠, 그냥.
넌 죽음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내가 가르쳐줄.
드로우를 최대한 많이 땡겨야 돼. 키 카드를 찾기 위해서. 브란, 오케이, 브란 나왔고요. 농부만 나오면 되는데? 농부 너만 오면 go. 다음 턴에 넌 죽었다. <laughs> 얘 죽여도 죽여도 계속 부활하잖아. 아이씨. <laughs> 그냥 넌 계속 살아있어라. 어차피 다음 턴에 킬각이니까 괜찮아요.
내 걸작에 어떤 이야기를 담겼?
카지고로스. 이게 방어도 체력이 몇이든 상관이 없어. 아니, 방어도가 몇이든 상관이 없어요. 방어도 500만이어도 뚫려가지고. 자, 아무튼 들어갑시다. 일단 코볼트 광부로 사발굴 보상 가져온 다음에 아즈라이트 뱀. 내 영웅이 적 영웅으로부터 생명력을 10 가져옵니다. 이게 진짜 생명력을 가져오는 거여서 이 방어도는 상관이 없거든요. 아무튼 브란 두 번 빨아.
뭐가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쫙 쫙. <laughs> 남은 체력 10. 그 다음에 농부로 다시 넣고,
대단하진 않지만 정직한 일이지.
예, 야수여서 넣을 수 있거든요. 6장 넣은 다음에 토 도둑으로 2장 다시 가져와.
서둘러야 해.
다시 2번 쫙 쫙. <laughs> 방어도 16이면 뭐하는데. <laughs>